최근 픽시 자전거가 급유행 물살을 타면서 관련된 사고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그 중에 가장 문제는 브레이크가 없는 상태로 도로를 주행하는 위험천만한 행동입니다. 이러한 잘못된 유행들로 인해 최근에는 한 중학생이 계단에서 브레이크가 없이 내려오다가 에어컨 실외기와 충돌해 사망하는 안타까운 사고도 있었습니다. 최근 이러한 상황들을 보면서 느끼는 바가 굉장히 많은데요. 사실 지난 영상에서 브레이크가 없는 픽시 자전거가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해서 컨텐츠로 다뤄보았지만 실질적으로 브레이크를 달아야겠다라고 하는 이 인식 개선이 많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먼저 브레이크를 달지 않은 픽시가 어느 정도 있는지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을 통해 투표를 올려봤는데요. 지금 투표를 올린 지 대략 일주일 정도가 지났는데요. 와, 결과가 좀 진짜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충격적입니다. 이만 명이 훌쩍 넘는 분들이 투표해 주셨고, 투표 결과를 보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의 분들이 브레이크를 안 달고 도로를 주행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와, 진짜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거든요. 최근에 올라오는 픽시 관련된 사고들이 일부 브레이크를 달고 다니지 않는 분들의 사고라고 좀 생각을 했는데, 이게 삼십 퍼센트가 넘는 분들이 브레이크를 달지 않고 도로를 주행한다고 하니까 정말 충격적인 것 같습니다. 하... 그래서 저는 보다 더 안전한 픽시 문화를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지 고민하기 시작했는데요. 제가 잠깐이지만 고민을 좀 해봤는데요. 지난 영상에서는 제동력 테스트로 노브레이크의 위험성에 대해서 좀 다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브레이크가 없는 픽시 자전거에 직접 브레이크를 달아줘 보겠습니다. 그렇게 저는 브레이크를 살 수 있는 매장으로 바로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혹시 브레이크 좀 사려고 하는데.
앞브레이크 찾으세요?
네네, 앞브레이크. 네. 혹시 어떤 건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
혹시 저 들어가도 좀, 돼, 좀 찍어도 괜찮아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이거 앞브레이크 벨레시다 거 이렇게 삼만 오천 원 세트거든요.
음, 아, 그러면 선생님 요거 백 개 해주세요.
예. 어, 백, 백 개요?
네.
어, 아, 백, 백 개요?
<laughs> 네, 백 개, 백 개.
어, 수량이
있나요, 혹시 재고? 이렇게 직원분께서 바로 재고 확인을 도와주셨는데요. 오, 이거 백 개인가요?
네, 이렇게 세 박스 다 해서 백 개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요거 결제를 제가 좀 하겠습니다.
아,
그런데 이때까지는 몰랐습니다. 브레이크에 이렇게 많은 돈을 쓸 줄을요.
총해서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좀 주셔야 되는데. <laughs> 결, 결, 결제. 아, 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삼백오십만 원.
이렇게 저는 브레이크를 구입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요. 그 순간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이제 브레이크를 구입한 곳이 콘스탄틴에서 운영하는 이제 벨로샵이라는 곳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매장을 갔던 이유가 콘스탄틴이 정말 전국에서 픽시 자전거를 제일 잘 파는 그런 메이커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매장 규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기는 정말 이제 브레이크 재고가 좀 많겠지라는 마음으로 이제 찾아간 거였거든요. 근데 지금 집에 들어와서 인스타 디엠 창을 딱 열었는데 콘스탄틴에서 연락이 와 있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제가 이제 브레이크를 구입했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그 대표님께서 이제 디엠을 보내셨더라고요. 근데 진짜 대박입니다. <laughs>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벨로샵 잠실점에서 브레이크 백 개를 이제 구입하셨다는 소식을 들었다. 단순 컨텐츠가 아닌 안전을 기반으로 한 즐거운 자전거 문화를 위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계신 영점일통 라이더를 응원하고자 콘스탄틴에서 브레이크 백 개를 무상 지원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왔습니다. 와, 진짜 이게 <laughs> 뻥이. 아, 사실은 이게 정말 제가 브레이크를 구입하면서 그분이 좀 여쭤보시더라고요. 왜 브레이크를 좀 구입하려고 하냐 해서 제가 지금 이제 브레이크 관련된 이슈들이 많으니까 아이들한테 정말 브레이크를 좀 달아주려고 한다. 딱 이 한마디 했어요. 그런데 그 딱 한마디를 전해들으시는 이제 콘스탄틴 쪽에서 정말 선한 마음으로 정말 좋은 뜻으로 브레이크 백 개를 지원해 주셨습니다. 하, 진짜 이 대표님을 비롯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선한 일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는데요. 픽시 브랜드인 언노운에서 브레이크 오십 개, 그리고 한국자전거정비협회와 BK바이크, 바이크온, 철수네자전거, 벨로스토리에서 함께하고 싶은 의사를 표현해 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제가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는 이 컬러 스튜디오에서 나온 새로운 신상, 이 바야스던 헬멧 오십 개까지 지원해 주셨습니다. 지금 진행되는 상황들을 보니까 처음에는 제 작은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이게 일이 이렇게까지 커진다면 이 브레이크 달아주기 컨텐츠 정말 빅 스케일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픽시 인플루언서 네 명을 섭외하고 대대적인 브레이크 달아주기 컨텐츠를 개최해봤습니다.
자, 오늘 드디어 브레이크를 달아줄 날이 밝았습니다. 여기 친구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모였는데요. 소리 한번 질러! 굉장히 이제 많은 친구들이 모였는데요. 오늘 이렇게 빅 컨텐츠를 위해서 함께 해주신 감사한 분들이 계십니다. 먼저 이번 컨텐츠가 진행될 수 있게 콘스탄틴에서 브레이크를 백 개를 지원해 주셨고요. 언노운에서 오십 개, 그리고 비케이바이크와 철수네 자전거, 벨로스토리에서 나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사실 가장 핵심적인 멤버, 대망의 이제 픽시 인플루언서 분들이 함께 해주셨는데요. 안전한 픽시 문화 만들기 화이팅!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를 표하면서 브레이크 달아주기 컨텐츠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먼저 브레이크가 필요한 친구들에게 번호표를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번호표 나눠줄 건데 여기 있는 사람은 질서를 굉장히 잘 지키는 사람이지. 네. 어, 어. 절대 여기서 skidding해서 바닥 망가뜨리거나 친구 밀어서 다치게 하면 안 돼요. 네. 오케이, 브레이크 타세요. 가서 달으세요. 브레이크 타세요, 가서. 오케이, 좋아, 좋아. 빨리 가서 달아야 돼. 빨리 가서. 자, 브레이크 가서 달으세요, 지금. 오케이, 가서 달으세요. 지금 백 개가 이제 거의 다 나갔고요.
이제 열 개의 부스에서 브레이크가 잘 달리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브레이크 장착 시간이 예상보다 더 느리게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된다면 계획했던 일정에 차질이 생기는 큰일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문태환 쌤이 나타났습니다.
자, 우리 드디어 문태환 쌤 지각하셨네, 오늘.
네, 오늘 제가 일하고 바로 여기 복귀를 했는데 많이 기다리셨나요?
네네. 아, 지금 문태환 쌤 기다리는 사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빨리 브레이크 투입부터 해주세요.
네.
이, 이쪽이에요.
그렇게 문태환 쌤의 합류로 다행히 브레이크 장착 속도는 빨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오십 개 이제 나, 또 번호표 나갈게요. 줄 서, 줄 서. 가서 줄 서. 오케이, 자, 브레이크 달아. 브레이크 달아. 오케이, 브레이크 달아. 자, 브레이크 다세요. 브레이크 다세요. 오케이, 자, 이게 안 달리, 레버 때문에 못 할 거야.
아, 저 달아줘요. 이쪽에 하면 이렇게 해서. 삼백팔십 사이즈에서 달아줘요. 진짜 달아줘요.
안 달아지 못할 거야.
아, 진짜 달아줘요.
오케이, 반대로 가서 달으세요. 오케이, 거꾸로 해서 단다는 거지?
네.
거꾸로 해서. 오케이, 자, 그거 거꾸로 해서 달아. 아, 이 핑크 자전거 굉장히 멋있네. 자, 브레이크 여기 줄 서, 줄 서, 브레이크 줄 서.
브레이크 말고 뽀뽀해주세요.
아, 미안해. 자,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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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여기 있구나, 노브레이커들. 일로 와. 지금 가서 줄 서야 돼. 빨리 소진되기 전에. 줄 서서 다세요. 소진되기 전에. 지금 빨리 가야 돼. 저쪽으로 가서 줄 서. 자, 지금 백오십 장이 거의 다 나갔고 딱 두 장이 남았습니다. 이 두 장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 빨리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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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자, 브레이크 달자. 달리지? 오버사이즈지?
네.
오케이, 지금 가서 줄 서면 돼, 저기. 자, 백오십 번째 주인공 찾았습니다. 자, 받으시고 저기 가서 줄 서세요.
어, 오. 네.
출발. 자, 지금 백오십 개의 브레이크가 다 달려져 있는 상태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브레이크가 다 달려지고 있습니다. 안전한 픽시 문화 만들기 캠페인에 여러분도 구독 버튼을 누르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브레이크가 다 장착된 자전거에는 일통연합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이렇게 브레이크와 일통연합 스티커를 거의 다 장착할 때쯤 아주 특별한 사람에게 브레이크를 장착해줬는데요.
자, 사실 노브레이크의 아이콘이죠. 우리 디바궁이 있는데 이번에 브레이크를 달기 위해서 잔차를 바꿨습니다.
저 언노운 펄스 이십육 년식 브레이크 홀이 가공되어 있어가지고 브레이크를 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브레이크를 달기로 결정했습니다.
자, 이제 안전 문화를 선도하는 디바궁이 돼주시길 바라고요. 바로 브레이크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브레이크가 달렸고요. 소감이 어떤가요?
앞으로 안전한 픽시 문화를 선도하는 디바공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디바공에게 브레이크를 달아주고 저희는 약 삼십 분을 열심히 달려 이번 브레이크 백오십 개 달아주기 미션을 클리어했습니다.
자, 지금 브레이크 달아주는 행사는 모두 소진이 다 된 상태고요.
와, 진짜 빠르네요.
맞아요. 사실 지금 브레이크도 브레이크지만 여기 모인 친구들의 대부분이 헬멧을 안 쓰고 있어요, 사실.
헬멧이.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정말 감사하게 제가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는 컬러 스튜디오에서 신상 헬멧, 바야스던 헬멧 오십 개를 지원해 주셨어요.
우와, 오십 개나요?
네, 그래서 지금 행사가 끝났지만 추가적으로 굉장한 빅 이벤트, 헬멧을 선착순으로 오십 개를 좀 나눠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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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 이벤트.
이렇게 저는 선착순으로 헬멧을 나눠주기 시작했는데요.
오케이.
와.
오, 어떠해요?
아, 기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네.
앞에 보고 한마디 하세요.
여러분, 자전거 안전하게 탑시다. 야호!
<laughs> 너무 좋아요.
이렇게 저는 이 친구에게 일통연합 스티커를 붙여주고 한 가지를 약속했는데요.
이야.
안전하게 타는 거예요, 우리. 약속. 태원님이랑 약속, 반대손.
약속, 약속, 약속. 좋아.
오케이.
이후로 두 번째 친구도, 세 번째 친구도, 네 번째 친구도, 그리고 마지막 오십 번째 친구까지 헬멧 나눔은 계속됐습니다.
마지막 헬멧입니다. 드디어 지금 오십 개째 마지막 헬멧.
이야.
헬멧 씌워주시고.
아, 좋겠어요.
자, 스티커 붙여줄게. 우와! 소감 한마디 얘기해볼까요? 기분이 어때요?
저, 좋아요.
좋아요. 안전하게 타, 자전거. 오케이, 안녕.
이렇게 오늘 모든 준비된 일정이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안전한 픽시 문화 만들기.
행사는 여기에서 끝났습니다.
맞습니다. 자, 정말 이제 우리가 앞으로 또 안전한 픽시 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선도를 많이 할 거잖아요.
그쵸?
픽시가 절대 위험한 것만이 아니라 그 안전한 테두리 안에서 잘 탄다면 정말 또 안전한 스포츠가 아니겠습니까?
그쵸, 맞죠?
맞습니다.
네.
저희가 또 이제 인플루엔자로서 <laughs> 픽시 인플루엔자로서 앞으로 이런 캠페인 많이 열 테니까요. 여러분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